그 엄마 오리하고요, 리더 오리가 있습니다. 그쵸? 엄마 오리하고 리더 오리 중에서 누가 리더예요? 누가 리더예요? 누가 봐도 누가 리더예요? 엄마 오리가. 왜 엄마 오리가 리더예요? 그 이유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 엄마 오리가 리더죠?
한 발짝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한 발짝 앞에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요, 다른 이유 있으세요? 이유 되게 많죠? 또!
싸움을
아, 싸움을 잘하니까 일단 내 새끼들을 보호할 수 있으니까 그 리더일까요?
덩치가 커서 멀리 볼 수 있어요.
덩치가 커서. 아, 덩치가 커서. 네, 좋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에는 뭐 정답이나 오답이나 뭐 그런 건 없겠죠. 우리가 보통 리더 하면 누가 리더냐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좀 해봐야 되거든요. 우리 이 엄마 오리가 리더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등치가 커서 앞에 있어서 아니면 엄마라서 뭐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이유를 친다면 우리 조직에서는 누가 리더예요? 누가 리더예요? <laughs> 덩치 큰 걸로 따졌더니 저쪽에 리더 있으시네요. 그쵸? 싸움 잘하는 걸 쳐서 저쪽에 계신 분이 리더예요? <laughs> 누가 리더예요? 우리 조직에서. 제가 누가 리더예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보통 누구 얘기할까요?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분 있죠?
사장님.
사장님. 보통 사장님 얘기해요. 우리 재단 사장님 누구예요? 이사장님, 시장님이에요? 예, 시장님. 우리가 보통 리더 누구예요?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조직의 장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진짜 그 조직의 장만 리더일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영역이거든요. 이 엄마 오리가 리더인 이유는요, 뭐 덩치도 커서도 그렇고 뭐 다 이유가 있겠지만, 만약에 이 아이들이 따라가지 않고 없다면 엄마 오리 리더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되게 재미있게도 나를 따르는 사람이 없고 내가 운영해야 될 조직이 없으면 사실은 리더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리더예요. 근데 되게 좀 재미있는 건, 이 엄마가 리더의 자격이 없거나 리더의 자질이 없으면 어때요? 부하한테는 재앙입니다. 그쵸? 우리 흔히 하는 질문이 있어요. 리더라는 게 자리가 만들까요? 사람이 자리를 만들까요?
자리가 사람을 만들까요? 사람이 자리를 만들까요? 사람이 자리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조직이냐에 따라서 이 대답이 좀 달라지는데요. 되게 재미있는 게 군조직 같은 데 가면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대요. 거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나보다 어쨌든 먼저 들어오면 나이가 깡패고 직급이 깡패라고, 나이가 많고 직급이 많으면요, 그 사람이 자질이 있든 없든 뭐가 그 사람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민간기업에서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죠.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일반 기업에서도 자질이 안 되는 사람이 리더가 됐을 때는요, 밑에 부하 직원들한테는 재앙이 되고요. 더 심각한 건 부하 직원들한테만 재앙이 아니에요. 조직 자체에서 재앙이 됩니다. 조직의 재앙이 돼요. 리더의 자질을 갖추지 않은 사람 리더가 됐을 때. 그래서 우리 중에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내 밑에 부하가 단 한 명도 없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 나는 내 밑에 한 명도 없다. 계세요? 없으시죠? 그럼 여기 계신 분들 리더예요, 아니에요? 리더예요. 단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여기 계신 분들은 리더입니다. 리더라면 일단 리더의 자질을 갖추지 않고 있는 리더라면 누구한테 재앙이라고 그랬어요? 나한테 재앙이에요? 부하들한테 재앙이에요? 조직한테 재앙이에요? 부하하고 조직한테 재앙이에요. 나한테는 재앙이 아니에요. 그래서 리더의 자질을 갖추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지나가다가 얘네가 어떻게 됐어요? 얘네 지금 하수구 구멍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쵸? 정말 괜찮은 리더라면 여기를 지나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 지나가실래요? 안 지나가실래요? 지나는 가야 돼요. 일단 목표는 있어요. 지나가야 된다면 여기를 그대로 지나가실래요? 어때요? 여기를 그대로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황이? 얘네들 살아남겠습니까? 살아남을까요? 어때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살아남지 못할 것 같지 않아요? 여기를 이 아이들이 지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 확신하지 못하는데 무조건 지나가면 그 리더는 좋은 리더입니까? 나쁜 리더입니까? 아이들이 빠질 게 눈앞에 보이고요. 빠질지 안 빠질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명확하지 않아요. 그 결과가. 근데 무조건 추진을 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빠져서 죽으면 누구 책임이에요? 리더 책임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여기를 지나가도 된다는 지식과 기술과 확신이 있지 않으면 여기를 지나가면 안 돼요. 많은 리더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나는 지나갈 수 있어도 내 부하가 지나갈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아이가 지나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줘야지 진짜 리더거든요. 근데 나는 지나갈 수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얘네들이 빠지고 나면 어떻게 하죠? 네가 작아서 문제인 거야. 네가 그렇게 하니까 준비를 해놨어야지 평상시에. 너 때문에 이거 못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 리더예요? 나쁜 리더예요? 나쁜 리더예요. 그 조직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을 리더의 책임이지 그 리더 밑에 있는 부하가 하다못해 본인의 능력이 부족해서 빠졌을지라도 그거의 책임 누구 책임이에요? 리더 책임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부하의 현재 역량과 지식과 태도와 그리고 정신 능력과 정서 능력과 이런 신체 능력까지 고려해서 의사결정을 하셨어야 돼요. 리더가 그 정도의 자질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내가 리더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 있어요. 리더 중에서 쟤는 말길 못 알아들어서 짜증나. 쟤는 어리버리해서 짜증나. 쟤는 느려 터져서 짜증나. 쟤는 그냥 짜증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 리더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만약에 그런 리더인지 아닌지도 일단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런 리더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별로 좋은 리더 같지 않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원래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평가하는 대로 남을 평가하게 돼 있어요. 자기가 자기에 대한 능력이나 가치감이 낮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남에 대한 평가가 부정적입니다. 자기의 능력이 낮을수록 남에 대한 평가도 부정적이에요. 자기가 실력이 없을수록 남 탓을 많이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느려 터져서 짜증나. 얘가 느려 터지게 일을 시켰나 보지. 그쵸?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심리학에서는 프로이트가 말한 방어기제 중에서 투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투사가 뭐죠? 나의 부족한 부분을 누굴 통해서 발견을 하죠? 상대방을 통해서 발견해요. 그 얘기는 느려 터졌어요. 그럼 그 느려 터졌다라고 생각하는 자기의 가치 중에서 자기의 부분 중에서 그 부분이 뭔가 걸리는 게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쟤 때문에 짜증나, 저 때문에 일이 안 되겠어. 그럼 다 누구 탓이란 얘기예요? 다 리더 탓이란 얘기예요. 물론 이 회사에서 이 부하 직원을 데리고 일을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말 또라이도 있고요. 말 더럽게 안 듣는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말길 못 알아듣는 애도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왜 리더 탓이라고 하느냐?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말귀를 알아듣는 정도만 일을 시켜야 돼요. 그쵸? 이 아이의 능력치가 그거밖에 안 되면 그 아이의 최대치를 끌어낼 수 있게 일을 시키는 것도 리더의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이 리더는요, 부하 직원의 지식적인 역량, 정서 역량, 신체 역량 그 모든 것을 제대로 관찰하고 제대로 평가해야 돼요. 제대로 관찰하고 제대로 평가할 수 있고 그 사람에 맞게 일을 시켜야지, 그 사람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는 리더가 일을 제대로 시키겠습니까? 제대로 시키지 못하는 게 당연해요.